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준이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<laughs> 모아둔 토너먼트 상자랑 어, 무료 상자, 크라운 상자, 실버 상자 두 개 한번 까보고요. 이거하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다 되면은 둘이 같이 깔 거니까 기대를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무료 상자부터 갑니다.
자상할까요?
자, 골드 메가미니언, 감전마법, 감전마법이랑 메가미니언 너프 돼가지고 안 좋아졌죠. 오늘 이십삼 일, 어, 이십삼 일 패치되는 날 보석, 해골무덤, 대포. 자, 그 다음은 크라운 상자, 골드, 보석, 감전 아홉 장, 뇌전탑, 엘리트 바바리안, 용광로. 좋습니다. 실버 상자 기대 안 해요, 이거는. 감전, 감전마법 왜 이렇게 조, 많이 나와? 박격, 고블린 괜찮아요. 고블린 제가 지금 날로 쓰고 있기 때문에. 자, 마지막으로 드래프트 도전 사 승 상자 삼백구십, 발키리, 고블린. 오! 오, 에픽 한 장 해골군대. <laughs> 좋습니다.
전설 나오면
전설이 나오면 모를까. 자, 여기 보시면은
다 골단 났으면 전설각이야.
어, 이렇게 돼 있고, 어?
그죠? 어, 골단 났으면 전설.
어, 골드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네, 오늘 방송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준이왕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